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영입니다. 오늘은 제가 마인크래프트라는 게임을 한번 해볼 거예요. 제가 마인크래프트를 요즘 즐겨하고 있습니다. 좀 재밌어가지고. 그래서 오늘은 이 맵은 그 함정 탈출 맵이에요. 제가 한번 이 맵을 가져와 봤습니다. 그럼 시작 설명 저기 읽고 표지판 읽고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비디오. 맞아, 여기는 들어가면 안 되네요. 제가 이거 녹화 시작하기 전에 여기서 떨어졌는데 태어나자마자 여기 스폰 포인트가 돼가지고 쑥 떨어졌어요. 근데 여기 용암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한번 죽었습니다. 규칙, 치트 금지, 블록 부시지마, 즐겜. 2명 이상 플레이 해주세요. 근데 저는 1명이어서 죄송합니다. 지정된 것만 부시기. 부수기 아닌가? 아닌가? 제작자 토이스. 공유 금지, 리뷰 가능, 방송 가능. 저는 방송하고 있죠. 아, 그리고 여기다 원래 모래를 넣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laughs> 이거 실수로 넣어가지고 이렇게 됐습니다. 죄송합니다. 스테이지 1 점프맵인가 보네. 아, 이거 여기도 제가 모르고 했어요. 정말 죄송합니다. 계단 오르기. 아이, 함정 있네. 쓱쓱 쓱 파쿠르. 모서리와 모서리. 여기도 모서리, 모서리. 한 번에 깼습니다. 제가 점프맵을 그렇게 잘하는 것도 아니고 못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냥 그저 그래요. 저기 올라가서 열쇠, 뭐지? 올라가서 열쇠 넣기. 여기 스폰 포인트 할게요. 침대가 있으니.
스폰 포인트. 올라가는 것 같죠? 아, 잠깐만. 아까 여기도 뭐 있었어요. 아, 잠깐만. 됐다. 이 모래를 가지고 이거 한 번 죽으면 템 다 했습니다, 여러분. 마크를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아이템이 아, 여기인가? 더 가야 되나? 아유. 왜 아프지? 내가 더? 아, 잠깐만, 잠깐만. 저기 가보고 싶은데. 어, 살았다. 오케이. 이게 뭐지? 떨어지라는 소린가? 아, 잠깐만. 내 거 모래. 내 거 모래. 살았다. 됐다. 냠, 냠, 냠. 여기 내가 했던 파쿠르. 얘도 바꾸. 응? 저기 위엔 뭐지? 여러분 잠시만요. 이 스폰 포인트 우선 하고 게임 모드 쓰고 한번 올라가 봐야겠어요. 무척 궁금했어요. 여긴 뭐지? 뭔 사이로 떨어진. 아, 여기 쭉 올라가면 모래 하나 더 있는데.
아, 깜짝이야. 아이, 끝이잖아. 어떻게 이 사이로 딱 떨어질까? 게임 모드 0. 한번 죽겠습니다. 이 모래랑 그걸 가지고 있어가지고. 아, 진짜. 아잉, 이 거미줄 걸리면 떨어지게 돼 있어요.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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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진짜 느리네. 아, 빠잉. 다시. 헛, 헛, 헛. 아, 진짜 제발. 왜 이러니 나한테. 직접 죽어야겠다. 3. 아, 진짜. 킬. 좀 미쳐버리겠네. 아, 뭐야. 아, 나 안 뛰었나 보다. 아이고, 나눠서 해야겠다. 너무 오래 걸리네. 그러면, 저기 지옥 같은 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죄송합니다. 여러분들한테 그런 거 아닙니다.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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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케이. 여기 얼음 위에 양털 깔린 겁니다. 이렇게 해서 미끄러워. 다 왔다. 여기 우선 스폰 포인트를 하고 스폰 포인트 했죠? 맞다, 맞다, 맞다. 됐다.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다행이네요. 여러분들이 마인크래프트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안 하시는 분들은 좀 맨 처음에는 재미없다고 생각하시겠지만 무척 재밌습니다. 안 하시는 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되게 재밌어요. <laughs> 그러면 오늘은 1편으로 치고 다음에는 시간이 또 될 때 마크 영상을 찍겠습니다. 그 대신 내일은 마크 영상이 안 올라갈 거예요. 내일은 또 다른 걸 할 거거든요. 그러면 다음에 봅시다. 안녕. 뿅.